여기는 고덕역입니다. 고덕역이고요. 현재는 지하철 오 호선만 있는데 이제 딱 삼 년만 더 지나면 구 호선이 개통이 되면서 어, 잠실, 그리고 종합운동장, 어, 봉은사역, 그리고 신논현까지 뭐 한 십오 분, 뭐 다 이십 분 이내로 갈 수 있고요. 특히 종합운동장 같은 경우는 지금 잠실 마이스 산업이 빠르면 내년부터 착공에 들어갑니다. 그렇게 됐을 때, 어, 거기가 한 사, 오 년 후에 완공이 되면 엄청나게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고 거기 상업시설이라든지 이제 편의시설이 많이 늘어나는데, 여기서 불과 네 정거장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여기 안 그래도 지금 오 호선만 있어도 이렇게 활성화가 된 지역인데 구 호선 강남 접근성까지 올라간다면 엄청나게 여기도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. 여기서 한 템포 더 빠른 속도로 이 지역이 개발이 되면서 또 한현후심까지 개발이 된다면 엄청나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